인정하죠? 우리 좀 더듬기도 없고 더 잘했죠? 근데 답은 빠져야 되는데? 어쨌든 출발해보자. 41번이요. 근데 중요한 건 답이 맞아야 되는데, 일단 맞겠죠, 이번에. 이제 그동안 했으니까. 하다 보면 그게 튀어. 보면 41번 x 빼기 y가 5고요. 그 다음에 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13일 때 무엇을 구하래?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나는 너 구하려지? 나는 이거 공식 안다요. X 빼기 y 세제곱에 플러스 3 곱하기 xy에 xy 빼기 5였네. 그러면 차 나왔나? 응, 오징어 5. 오징어, 오징어. 아, 그러면 일단 계산. 5 세 번 잘 나오네. 125. 그 다음에 뿌3하고 5를 곱하니까 15xy구나. 아, 그럼 나 xy만 구하면 되겠는데, 아, 여기 있구나. 또 공식이. 됐죠? 합이 나올 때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공식이 두 개라며 합의 제곱으로 갈 수도 있고 차의 제곱으로 갈 수 있는데 차가 나왔으니까 얘는 요번에는 차의 제곱으로 가야 되겠구나. 이거 구별하는 거 중요하고요. 뒤에 우리 얘 중에 잠깐 실수했는데 플러스 2xy라는 거. 그래서 빼기 2xy일 수도 있고 플러스 2xy인데 얘랑 얘가 부호가 반대여야 돼. 꼭 외우셔야 돼. 여기가 부호가 반대여야 돼. 마이너스면 플러스, 플러스면 마이너스. 이렇게. 그러면 너 아까 오징어라고 요 왼쪽에 서 있으니까 5의 제곱 25 플러스 2xy. 아, 예, 13. 이것도 얘는 18로부터 바꾸면 안 돼요. 아, 그런 사람이 어딨어 갑자기. 그러면 13 빼기 25. 그럼 빼기 실력 좀 보자. 예은이 학생 13에서 25 빼면 얼마?
마이너스 12.
이제 잘하네. 그러면 2xy가 마이너스 10이야. 다시 한번 2xy가 마이너스 10이면 지나가는 사람이 예은이 학생 xy가 얼마야? 그럼 뭐라 대답하면 돼?
2. 아, 마이너스 12. 아니,
2xy가 마 10이면 xy 얼마야? 그러면 모른다는 거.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음,
할 줄 아시죠? 할 줄 아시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최종 정답 왜 저래? 오이씨. 125에다가 예준이가 15하고 마이너스 6 곱하면 얼마?
90.
마구십, 마구십, 마구십. 그러면 125에서 90 빼니까 35가 되겠네. 이렇게. 됐죠? 이렇게 구하는 거. 한번 문제가 좀 잘 골라야 되는데 예은이가 골라보자. 그리고 요것만 완벽하게 되면 좀 쉬자. 42, 43, 44 중에 한 방에 끝냈으면 좋겠어요. 42, 43, 44 중에서 땡기는 번호.
44.
44, 44. 그럼 44 도전.
안 한대?
아우
지우고 그 말 잘 했는데 무슨. 응. 오빠 안 와.
응?
<clears throat> 한 방에 가서 한 방에. 사사. 맞다. 자, 답이 맞길 바래요. <clears throat> 우리 예중이 학생은 딩동댕이니까 쉬시면 돼요. 지금부터 쉬는 시간. 핸드폰 꺼내서 편안하게 좋은 시간 보내세요. 그다음에 예인이도 1분 정도 있다가 채점해 드릴게요. 아, 지우 왔네.
저거 다시 풀고 근데.
어, 다시 풀어야 되겠다.
그래요? 그러면 그 노트에다 한번 차분하게 한번 풀어봐봐. 기다려줄게.
그 36번에 답이.
응. 5번. 이렇게 된 거야.
혹시 정답이 1번?
44번 말하는 거죠?
네.
44번 칠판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클럽이 맞으면서 우리 다 같이 행복하게 쉬었으면 좋겠어요. 44번 A 빼기 B가 4였고요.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8이었고요. 구하는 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니까 빨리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3배의 AB의 A 마이너스 B로 변환해야 되고 MRB에다 4 집어넣고 MRB에다 4 집어넣어서 4를 3번 곱하면 얼마더라?
64.
64. 좋았어요. 3하고 4를 곱하니까 12 AB가 돼서 AB만 잘 구해오면 되겠네. 어디에서? 여기에서. 차가 나왔으니까 얘는 A-B의 제곱에서 2AB를 더해주면 되고 그게 8이지롱 나왔네요. 여기까지 이상 있는 거.
없어요.
그러면 우리 얘기는 다 잘 알아듣는데 마지막 한 줄 두 줄 끝 계산에서 조금 에러가 생기는 것 같아요. 4를 제곱하면 16. 그래서 항상 여기서 조금 에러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요 자리에서. 그러면 2AB는 요 16 넘겨야 돼, 안 넘겨야 돼? 넘겨야 돼. 8에서 이게 16이 마신으로 바뀌죠. 그러면 2AB는 8에서 16 빼면 얼마?
마이너스 8.
그러면 누가 지나가면서 AB가 뭐냐고 물어봐.
마이너스 4.
뭐 본인이 푼 AB가 마사 나왔나요?
아,
그러니까 마지막 계산이니까 고등 쪽에는 이상이 없는데 이게 중학교 계산에서 지금 계속 틀리고 있어요. 맞죠? 이거 중학교에서 본 적 있죠, 솔직히. 지금 여기서 다 틀리잖아. 위에 거는 다 고등에서는 문제가 없이 다 통과되는데 여기서 틀리고 있어요, 맨날. 그러니까 조금 그게 조금 안쓰러운 것 같아. 예, 맞아. 그러면 64 마이너스 48이니까 64에서 48 빼면 돼요. 그러면 6이 되고 16 되겠네. 16.
음,
2번. 됐죠? 그래서 이것도 단순한 이제 후반의 계산 문제니까 계산 부분은 조금만 예인이가 선생님보다도 예인이가 조금 신경 써줘야 될 거. 정 안 되면 중1, 중2 좀 요 계산할 수 있는 걸 한번 선생님이 방정식 한번 갖고 와서 먼저 풀려볼게요. 나중에 추후에. 근데 조금만 관심 있게 하면 금방 될 것 같아요. 모르는 게 아니고 약간의 착오로 틀린 거기 때문에. 됐죠? 그래서 두 친구 모두 지금부터 한 10분 정도 쉬는 시간 부여할 거고요. 우리 예쁜 예준이 학생은 꼼지락꼼지락 쉬라 그래도 나 공부할 거야 하면서 열심히 지금 공부 중인데 푼 거 채점 잠깐 해줄게요. 우리 준이가 푼 게 몇 번이죠? 푼 거 없어요?
42번.
42번에 3번. 오케이. 또 있어요? 없나요? 오케이. 그래서 예준이한테 한 번만 해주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예준이가 1등급은 아니라고 지금. 그치? 그런데 이 유형, 이 문제에서만큼은 1등급이 됐으면 좋겠어. 그러면 그런 게 자꾸 쌓이면은 어마어마한 실력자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조금 그 반복할 때만 잘해주시고 4월 달부터는 예인이하고 예준이 교재가 틀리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3월에 이렇게 이제 개념을 가르쳐야 되니까 3월 안에 개념을 좀 끝내려고 노력하고 4월 달 되면은 예준이만의 교재, 예인이만의 교재가 나갈 거예요. 그래서 3월에 수업을 해본 다음에 두 친구 중에 잘 안 됐던 거, 예준이 안 됐던 거랑 예인이 안 됐던 게 틀릴 것 같아요, 선생님 때. 그러면 각자 안 됐던 걸로 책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오케이, 좀 쉬자. 고생했어요. 아이고, 예인이 고생했네. 계산이 안 되니까 예인아 막 짜증, 막 화나지 않아요? 짜증나고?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런가? 긴장도 이렇게. 그래서 언젠가 되겠지 뭐. 네, 오케이.